이건 아까 아크텍이고 지금 제일 첫 외경 까는 거 보고 있거든요. 일단 색은 좋아요. 칩은 좀 더 길게 나오고요. 소재 마찬가지로 강한 소재예요. 마흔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이제 불량 소재, 강한 소재가 섞여 있어 가지고 팁은 여기가 좀 들어갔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, 여기가 튀어나왔고 여기 샤프하고 이제 절입이 조금 지나가면서 좀 짧아졌어요. 하나 빼보면 색깔은 괜찮고요. 그리고 일단 로드미터가 줄었어요. 아, 디그텍은 사십 퍼센트였는데 <clears throat> 아크텍이 한 사십이, 사십삼 정도 됐고 지금 삼십사에서 삼십오 왔다 갔다 합니다. 소리는 조용해요. 무음이에요, 무음. 그냥 딱딱 소리만 나고 다른 소리가 없어요. 부하를 안 받는 것 같은데요. 이게 소재가 이거 하나 남아서 다른 소재, 아니 다른 팁도 있거든요.
이거는 중간에 그 두 번째에서 그 팁 교환하는 때가 있어요. 그때 한번 저걸로 좀 밀다가 교체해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기계 로드 미터에 맞춰 갖고 최고 피드를 준 거기 때문에 뭐 저렇게 안 주면 칩이 안 끊어지니까요. 일단 앞에 아크텍이나 그런 팁이 감기는 단면 쪽에서 감기는 형상이 있었는데, 소재가 일반 강이면 사오씨 같으면은 괜찮을 거예요. 근데 이 소재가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일단 이 정도로 하고 피드를 더 올려봤어요. 부하량이 적게 걸리니까 좀 더 올려볼까요? 조용합니다. 그냥 딱딱 소리만 나고 조용합니다. 그냥. 아까 여기가 보이시나요? 깨졌습니다. 보통 여기는 안 깨지거든요. 이거는, 이거는 아까 첫 동영상 아크텍이고요. 뭐 팁도 마모가 좀 센 것 같아요. 이게 소재가 어쩔 수 없는 소재라 그냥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마모가 조금 심한 편인 것 같습니다. 피드를 그렇게 당겼는데도 칩이 길게 나오거든요. 이게, 이게 한계예요, 이게. 단점이 있다면 칩이 길게 나옵니다.
팁 수명은 그럭저럭입니다. 마모가 됐긴 했죠. 이걸로 다는 못 깎고요. 팁을 갈아줘야 됩니다. 일단은 여기 단면 구간 한 십 밀리미터까지만 밀고 다른 팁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. 일단 로드 미터가 왔다 갔다 안 하고요. 소리가 그냥 조용합니다. 부서지진 않네요. 소재가 참 착하죠. <laughs> 이제 제가 보려는 건 뭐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치고 아니면 이렇게 가던가. 근데 이렇게 칠 때 위로 올라갈 때 칩이 여기서 엉키거든요. 근데 아크텍 같은 경우는 수평, 여기 수평감이 좋았어요. 근데 이제 올라가면서 여기서 엄청 감기는 거죠. 단면을 이렇게. 이거를 못 잡으면 얘가 엉키면서 처음에 이 정도 됐다가 계속 눈사람처럼 커지니까. 여 이상은 피드를 못 올려요. 로드 미터가 오십이기 때문에 벨트 타입으로 하면 구십이나 다름없습니다.
지금까지 단면에서 엉키는 거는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그리고 조용하니까 부하열도 다른 팁보다 작아서 피드를 더 줘도 되고 조건을 더 당겨도 되는데 칩이 좀 길게 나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. 일단 테스트는 야는 이 정도로 하고요. 저 이제 팁을 갈았고요. 야는 민자입니다. 이제 이렇게 샤프한 거는 연속 가공엔 좋을지 몰라도 단속 가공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해봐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무리 봐도 이런 게 단속은 좀 더 낫겠죠. 어허 어허 어허. 이거는 스타트 하자마자 작업 중단입니다. <laughs> 원래 좋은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<laughs> 아 근데 뭐 그냥 그 소재가 너무 안 좋으니까 원래 떡쇠가 다 이렇게 나오긴 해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제가 이제 되도록이면은 샤프한 걸 좋아하는 거거든요. 이거는, 이거는 패스, 이 팁은 이 제품하고 안 맞습니다.
저 제품은 그래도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다 쓸 수 있어요. 서스, 서스하고 강용이고 전부 다 샌드빅 계열사. 근데 저도 저게 가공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. 가지고 일을 해야 되니까 이제 가격만 괜찮으면 저는 이거 쓸 것 같아요. 어차피 단품집이라 팁 교환 서스했다 강했다가 해가지고 팁 교환하는 것도 좀 그렇긴 하거든요. 이게 이거는 팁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절대 그 소재도 강한 놈도 앞전에 가가 더 강할 수도 있는 거고 야가 좀 더 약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근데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매번 서스했다가 강용하면은 팁을 바꾸기니까, 만약에 아까 그 팁을 선택하게 된다면 세팅 시간이 좀 더 줄겠죠. 이제 가성비만 맞는다면 저는 저 팁을 선택할 것 같아요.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원래 잘 깎기, 깎기 좋은 소재 갖다가 해야 하는데, 음, 이게 원래는 피드를 영 점 사까지도 당겨도 되긴 하는데, 어, 척이 열 인치라 로드미터도 많이 차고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가지고 올릴 수 있는 게 로드미터 보고 최대로 당긴 거거든요, 사실 피드를. 이게 큰 장비에서는 또 결과가 틀릴 수가 있어요. 작은 장비니까. 일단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요. 어, 이제 일을 해야죠, 다시. 아, 그냥 이 제품에 대해서, 이 장비에 대해서는 이런 결과가 나온 거지, 큰 장비에서는 또 몰라요. 왜 그러냐면 작은 장비에서 피드를 놔도 큰 장비에서도 피드를 놔도 그게 또 틀리거든요. 일단 이 정도로 하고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진짜 질긴 소재니까 이거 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